팔십오 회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가 화려한 막을 올리며 국내 트로트와 대중음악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 이번 투표는 온라인과 모바일 플랫폼을 통해 실시간으로 진행되며 팬들의 열띤 참여 속에 주요 스타들이 초반부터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다. 특히 박서진, 진해성, 송가인, 김희재, 안성훈 등 인기 가수들이 이미 이백만 표를 돌파하며 대중의 막강한 팬덤 파워를 입증했다. 이번 브랜드 파워 투표는 단순한 인기 순위를 넘어 아티스트들의 대중 인지도, 영향력, 그리고 브랜드 가치까지 측정하는 지표로 활용되고 있다. 투표에 참여하는 팬들은 자신이 응원하는 스타를 위해 매일 꾸준히 투표를 이어가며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중심으로 응원 캠페인을 벌이고 있다. 각 가수의 팬클럽은 자체적으로 투표 인증샷 챌린지나 시간별 투표 알림 등을 운영하며 참여를 독려하고 있다. 박서진은 독보적인 무대 장악력과 구수한 창법으로 트로트 팬층을 넘어 전 연령대에서 사랑받고 있다. 그는 이번 투표에서도 초반부터 압도적인 득표 속도로 상위권을 굳히고 있다. 진해성 역시 전통 트로트의 정수를 보여주는 깊이 있는 보컬로 중장년층과 젊은 층을 모두 아우르며 득표를 확대하고 있다. 송가인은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에서 우승한 이후 꾸준히 대중적 인기를 유지하며 트로트 여왕으로 불리고 있다. 특유의 폭발적인 가창력과 무대 매너, 그리고 팬과의 소통이 강점으로 작용해 이번 투표에서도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다. 김희재는 청량한 이미지와 안정적인 가창력으로 젊은 팬층에서 특히 인기가 높으며 안성훈은 무대 위 진정성과 인간적인 매력으로 고정 팬덤을 확보하고 있다. 브랜드 파워 투표의 의미는 단순히 팬심의 집계에 그치지 않는다. 해당 순위는 방송 섭외, 광고 계약, 행사 출연 등 실제 활동 영역에 직결되는 중요한 지표로 작용한다. 업계 관계자들에 따르면 상위권에 이름을 올린 아티스트는 이후 일 년간 다양한 프로모션과 협찬 제안이 급증하는 경향을 보인다. 이는 팬들의 투표가 곧 아티스트의 활동 무대를 넓히는 동력이 된다는 의미다. 또한 이번 팔십오 회 투표는 온라인 생중계와 함께 실시간 순위 변동이 공개되어 팬들에게 긴장감과 몰입도를 제공하고 있다. 순위가 한두 시간 만에 뒤바뀌는 경우도 많아 팬덤 간 경쟁이 더욱 치열해지고 있다. 일부 팬들은 투표 시간을 철저히 분배하며 하루 종일 표를 쌓는 전략을 펼치고 있다. 흥미로운 점은 이번 투표가 단순한 인기 대결을 넘어 문화적 현상으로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이다.
팬덤의 결속력은 단순한 소비 활동을 넘어서 사회적 모임, 자선 활동, 기부 등으로 확장되고 있다. 실제로 일부 팬클럽은 투표와 함께 스타의 이름으로 기부하기 캠페인을 진행하며 선한 영향력을 확산시키고 있다. 이러한 활동은 아티스트의 이미지 제고는 물론 팬덤의 사회적 책임감을 드러내는 사례로 평가받는다. 투표 방식 역시 과거와 달리 점점 더 정교해지고 있다. 모바일 앱을 통한 간편 투표 시스템과 자동 알림 기능이 도입되어 팬들이 놓치지 않고 참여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 또한 부정투표 방지를 위해 본인 인증 절차가 강화되었으며 데이터 분석을 통해 중복 포투표를 실시간 차단하는 시스템이 운영되고 있다. 전문가들은 이번 팔십오 회 브랜드 파워 투표의 초반 성적이 향후 트로트 시장의 흐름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고 있다. 현재 트로트 장르는 젊은 세대의 참여와 온라인 플랫폼 확산을 통해 세대 간 문화적 가교 역할을 하고 있다. 이러한 환경에서 브랜드 파워 순위는 단순한 인기 지표가 아니라 음악 산업 내에서 전략적 활용 가치가 높은 자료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박서진, 진해성, 송가인, 김희재, 안성훈 외에도 여러 아티스트들이 중위권에서 치열한 경쟁을 이어가고 있다. 이들은 막판까지 역전 가능성을 남겨두고 있으며 팬덤 역시 전략적 투표와 홍보를 병행하고 있다. 특히 방송 출연이나 신곡 발표 일정과 맞물린 시점에서 급격한 득표 상승이 예상되기도 한다. 앞으로 남은 투표 기간 동안 변수는 충분하다. 예상치 못한 화제성, 에스엔에스 바이럴, 팬덤 연합 전략 등이 결과를 뒤바꿀 수 있다. 예를 들어 인기 예능 프로그램 출연이나 새로운 음악 발표는 투표수에 직결되는 효과를 낳는다. 또한 팬덤 간 연합이나 공동 이벤트는 순위 변동의 주요 요인이 된다. 결국 팔십, 팔십오 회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는 아티스트와 팬이 함께 만드는 참여형 축제다. 매 순간이 치열한 경쟁 동시에 하나의 문화 행사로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팬덤 문화의 진화 과정을 보여주는 생생한 사례로 기록될 것이다. 투표 결과가 공개되는 순간 단순한 순위 이상의 의미가 팬들과 아티스트 모두에게 전달될 것으로 보인다. 이번 대회의 최종 결과는 팬덤의 단합, 스타의 활동, 그리고 사회적 파급력까지 종합적으로 반영할 것으로 예상된다. 상위권에 오른 아티스트들은 그들의 음악과 브랜드가 얼마나 강력한 지지를 받고 있는지를 다시금 확인하게 될 것이며, 이는 향후 행보에도 긍정적인 동력이 될 것이다. 이제 팬들의 관심은 단 한 가지, 최종 시상식에서 과연 누가 브랜드 파워 일 위의 영광을 거머쥘지에 모아지고 있다.
남은 기간 동안의 순위 경쟁은 예측 불허이며 마지막까지 결과를 알 수 없는 박빙 승부가 이어질 전망이다. 원하시면 제가 이 기사를 더 디테일하게 세부 수치와 팬덤 분석까지 넣어서 확장판으로도 작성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 버전은 천백 단어를 조금 넘길 수 있지만 읽는 맛과 정보량이 훨씬 커질 거예요. 지금처럼 깔끔한 버전으로 가시겠어요? 아니면 확장판으로 할까요?